안녕하세요. 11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정부가 오는 14일부로 서울 및 서울과 연접한 과천, 성남의 분당, 수정, 하남, 광명 등 4곳을 제외한 경기, 인천, 세종을 규제지역에서 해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앞서 발표된 대출 규제 완화 방안도 조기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12월 1일부터 규제지역 내 무주택 및 1주택자 처분 조건부의 주택담보대출 비율을 50%로 일원화되고 투기과열지구 내 15억 원을 초과하는 아파트의 주택담보대출도 가능해집니다. 소득 등 여건을 갖춘 일부 실수요 위주로 거래 숨통이 트일 수 있겠지만 시장 약세를 벗어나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현재 시장에 지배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금리 인상이 진행 중인데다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 등으로 매수자들의 구매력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거래 절벽과 하락 흐름이 계속될 경우 남아있는 규제 지역의 해제 시점도 빨라질 수 있겠습니다. 동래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04, 지난주 대비 0.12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9.4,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시 동래구 전체 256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3,359개로 지난주 대비 24개 감소하였습니다. 15개 단지에서 매물 20건이 가격을 올리고 42개 단지에서는 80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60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명장동 e편한세상동래명장의 111동 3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9억에서 4.2억으로 0.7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명장동 국제파크의 1동 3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9억에서 3억으로 0.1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명장동 동래동일스위트의 105동 저층 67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7억에서 4.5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3,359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905개, 26.94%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1,430개, 42.57%, 동일 매물은 101개, 3.01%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7.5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871개, 55.7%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467개, 13.9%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98개, 2.92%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3.08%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부산시 동래구 256개 아파트 단지에는 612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176개 평형에서 28.76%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32.19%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3.64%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산시 동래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명륜동 세창 평당가가 4,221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사직동 사직 롯데캐슬 더 클래식 평당가가 3,550만원으로 2위, 명륜동 명륜한신 평당가가 3,428만원으로 3위, 칠산동 덕산 평당가가 3,321만원으로 4위, 이어서 온천동 동래 래미안아이파크, 명륜동 삼창, 온천동 럭키, 사직동 쌍용 더 플래티넘 사직아시아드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